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브라우저를 보셨는데 이 브라우저는 이 정도만 뭐 하시면은 쓰시는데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 바로 뷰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뷰어로 넘어오니까 자, 우리가 먼저 눈에 제일 띄는 것이 플레이 버튼이죠. 이 플레이 버튼은 누르면은 플레이가 됩니다. 자, 그런데 좌우측에 여러 버튼들이 있죠. 이 여러 버튼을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에 있는 이 선이 있죠. 제가 지금 이제 scrubbing을 할 때 가지고 다니는 이 선이 뭐냐면요. 역삼각형으로 된 노란 삼각형이 있죠. 이 삼각형을 우리가 playhead라고 부릅니다. Playhead. 그 다음에 playhead 밑에 이렇게 나와 있는 선을 edit line이라고 합니다. 편집 라인. 파이널 컷 프로에서는 이 playhead, 재생 헤드가 모든 편집의 중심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볼 때에도, 편집을 할 때에도 항상 이 playhead를 중심으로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됩니다. 그런데 이 버튼에 대해서 우리가 알기 전에 자, 지금 현재 제가 in점과 아웃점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in점과 아웃점을 잡았어요. 자, 그러면 현재 여기에 뷰어에 있는 편집점은 몇 개가 되느냐 라고 했을 때 4개가 됩니다. 왜 4개가 되냐면 시작점, in점, 아웃점, 끝점 이렇게 되는 거죠. 시작점, in점, 아웃점, 끝점. 만약에 아웃점이 없을 경우에 이 아웃점은 자동적으로 끝점이 아웃점이 되게 되는 것이고요. in점이 없을 때는 자동으로 이 시작점이 in점이 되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in점과 아웃점을 잡았는데 제일 왼쪽에 있는 버튼과 제일 오른쪽에 있는 버튼은요, 그 편집점들을 정확하게 이동하는 버튼이에요. 그래서 정확하게 아웃, 끝점, 그 다음에 아웃점, in점, 시작점, 다시 in점, 아웃점, 끝점 이렇게 4개의 그 편집점을 이동하는 그런 버튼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 왼쪽에서 두 번째 있는 버튼은 뭘까요? 한번 제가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아, 그랬더니 뭔지 아시겠죠? in점과 아웃점 사이를 보여주는 버튼이에요. 자, in점과 아웃점 사이만을 보여주는 버튼입니다. 그렇다면은 이 플레이 버튼 오른쪽에 있는 이 버튼은 뭔가요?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이상하게 이상한 곳에서 시작해서 이상한 곳에서 끝나죠. 자, 이 버튼은 뭐냐면요. 이 playhead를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을 보여주는 버튼이에요. 그런데 그 주변이라 상당히 애매하죠. 자, 주변은 어디인가? 그거는 여러분들이 파이널컷프로 메뉴에서 User Preference로 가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User Preference에 보시면은 자, Editing이라는 탭에 보시면 지금 현재 이 위에 어떤 세팅 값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Preview Pre-roll이 5초로 되어 있고요. Preview Post-roll이 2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그 playhead를 중심으로 해서 앞쪽에 5초, 뒤쪽에 2초를 보여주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가 이름이 User Preference죠. 그러니까는 사용자 환경 설정을 하는 곳입니다. 그 얘기는 뭔가요? 여러분들이 여기를 바꿔주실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 다음에 요 위에 있는 것도 보고 그냥 가겠습니다. Still Freeze Duration. 이건 뭔가요? 자, 10초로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still이나 freeze frame, 그러니까 정지 영상을 timeline으로 가지고 왔을 때 10초 단위로 가지고 와라 라는 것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5초나 4초로 바꿔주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바로 바꿔주시는 것이죠. 그러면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예, playhead를 중심으로 앞으로 5초, 뒤로 2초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현재 5초가 안 되기 때문에 시작점에서부터 시작을 한 거죠. 자, 여기 보시면은 이런 슬라이더가 있죠. 이 슬라이더를 자, 왼쪽으로 가져가니까 지금 뭐가 됐나요? 뒤로 영상이 돌아왔죠. 그 다음에 앞으로 가면요. 자, 앞으로 영상이 빨리 지나갔어요. 그래서 rewinding과 forwarding이 되는 슬라이더죠. 이거를 우리가 셔틀이라고 합니다. 셔틀. 자, 그런데 슬라이더를 움직일 때 조금만 움직이면요. 한 눈금만 움직이면 천천히 가죠. 두 눈금을 움직이면은 어떻게 되나요? 하나, 둘. 조금 더 빨라지는데, 예, 세 눈금을 움직이니까 정상 속도가 됐죠. 그 다음에 세 눈금 이상 올라가면은 굉장히 빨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셔틀은 빨리빨리 찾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도구입니다. 그 다음에 반대편으로 보시면은 여기에는 jog가 있습니다. Jog. 이 jog는요, 예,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를 왼쪽 오른쪽으로 드래그 해 주셔야지 움직입니다. 그런데 빨리 드래그 하면요, 빨리 움직이고요. 천천히 드래그 하면 프레임 단위로도 움직여서 보실 수가 있어요. 예, 이거는 jog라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셔틀과 jog가 마련이 되어 있죠.
이 나머지 버튼들은 지금 설명드리면 좀 여러분들이 혼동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은 이 기능을 다 배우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제가 설명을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요 위에 있는 거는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이 위에 있는 것들은 뷰어에서 화면을 어떤 배율로 볼 것이냐 라는 것이죠. 제가 한번 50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랬더니 50이라는 비율로 보여요. 25로 해볼게요. 자, 25. 작아질수록 화면이 작아지겠죠? 그러면은 커질수록 화면은 더욱더 확대되어 보여집니다. 그런데 이 화면과 지금 파이널 컷 프로의 뷰어의 이 비율이 정확하게 맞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대부분은 Fit to Window로 맞춰 쓰는 거죠. 윈도우 안에 한눈에 들어오게끔 맞추어서 우리가 자주 씁니다. 자, 지금 현재 지금 보면은 Fit to Window를 하니까 현재 제일 맞는 퍼센테이지가 33%죠. 예, 이거는 각자의 컴퓨터나 해상도에 따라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나중에 우리가 그 챕터 거의 마지막 부분에서 multicam 편집을 다루게 될 텐데요. 그 multicam 편집을 하게 될 때 이 버튼은 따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캔버스 할 때 요 버튼이 캔버스에도 있는데 캔버스 할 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이제 뷰어까지 봤고요. 그 다음에 타임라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임라인에는 사실 버튼이 좀 많죠. 예, 이쪽에도 좀 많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도 상당히 많죠. 그 다음에 이 위에도 버튼 조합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버튼을 먼저 설명을 하게 될 텐데 잠시 쉬었다가 챕터 2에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